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우리가 흔히 꿈꾸는 유럽의 그 여유로운 노후. 사실은요, 이게 지금 풀 수 없는 수학 문제 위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다는 거예요. 유럽의 연금제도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지금 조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위기 속 숫자와 골치 아픈 정치적 딜레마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수십 년 동안 너무나 당연했던 약속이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어, 이거 불가능하네? 라는 결론이 나왔을 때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모든 문제의 시작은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일 점 육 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천칠십 년이 되면 지금 일하는 사람들이 지금보다 무려 일 점 육 배나 더 많은 은퇴자를 먹여 살려야 한다는 거예요. 와, 이건 뭐 말 그대로 인구 통계학적 시한폭탄의 스위치가 딸깍하고 켜졌다고 봐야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왜 이런 시한폭탄이 만들어진 걸까요? 그 뿌리부터 한번 캐보겠습니다. 유럽 연금 제도의 대부분은요, 이 부과 방식, 영어로는 pay as you go 라는 걸 따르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정말 간단해요. 컨베이어 벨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일하는 젊은 세대가 돈을 내면 그 돈이 쌓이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은퇴한 세대 주머니로 쏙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 차곡차곡 쌓아두는 저축이 아니라 우리가 너희를 책임질게 하는 세대 간의 약속 같은 거였어요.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문제가 그냥 한눈에 딱 보입니다. 돈을 내는 사람들, 그러니까 일하는 인구를 나타내는 막대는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근데 돈을 받아가야 할 분들, 노년 인구를 나타내는 막대는 그냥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아까 그 컨베이어 벨트 비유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벨트에 물건을 올려놓는 직원은 자꾸 그만두는데 물건을 집어가는 손님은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이 벨트가 과연 계속 돌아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버티기 힘들겠죠. 결국 핵심은 이 깨져버린 균형입니다. 그리고 이 불균형을 해결할 방법은 뭐 사실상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일하는 사람들한테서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더 걷거나 아니면 경제가 미친 듯이 성장해서 파이를 키우거나. 근데 여러분, 어느 쪽이든 쉬운 길이 아니죠. 유럽 경제 전체에 정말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똑딱거리는 시한폭탄을 유럽 정부들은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어떻게든 이걸 해체하려고 나름의 사 단계 구조계획이라는 걸 내놨습니다. 한번 들여다보죠. 이게 바로 유럽이 내놓은 연금 개혁의 큰 그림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겁니다. 첫째, 우리 모두 좀 더 오래 일합시다. 둘째, 지금부터라도 미래를 위해 투자를 좀 합시다. 셋째, 나라만 믿지 말고 개인연금도 키웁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도 힘든 분들은 국가가 보호해줘야죠. 뭐 이렇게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접근하겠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개혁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국가가 걱정 마세요. 퇴직하면 매달 이만큼은 무조건 드릴게요 라고 약속하는 식이었어요. 이게 확정급여형이죠. 근데 이걸 바꾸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이 낸 돈 저희가 잘 굴려서 그 성과만큼 돌려드릴게요 하는 식으로요. 이게 확정기여형입니다. 느껴지시나요? 책임의 무게중심이 국가에서 개인으로 확 넘어가는 정말 거대한 변화인 겁니다. 아니, 왜 자꾸 사적연금, 사적연금 하는 걸까요? 바로 이 데이터 때문입니다. 한번 보세요. 개인연금 시장이 아주 활성화된 미국은요, 이천 년 이후에 가계자산이 무려 삼 점 팔 배나 늘었어요. 개인들이 낸 돈이 주식이나 채권 같은 자본시장에 흘러들어가서 돈이 돈을 번 거죠. 그런데 유럽은 어땠을까요? 같은 기간 이 점 오 배 증가에 그쳤습니다. 바로 이 어마어마한 격차가 자본시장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아무리 명의가 기가 막힌 처방전을 써줘도 환자가 나 그 약 안 먹을래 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지금 유럽이 딱 그 꼴입니다. 경제학자들은 지금 당장 개혁해야 합니다 라고 소리치는데 정치인들과 국민들은 절대 안 돼 라며 버티고 서 있는 거죠. 바로 이 충돌 지점에서 유럽의 진짜 딜레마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여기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가 매긴 연금 성적표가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네덜란드는 종합 A, 지속 가능성 A, 뭐 거의 전교 일 등 모범생이죠. 그런데 벨기에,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같은 쟁쟁한 나라들의 지속 가능성 등급을 한번 보세요. D, 심지어 E 등급입니다. 여러분, 학창 시절에 D나 E 받으면 이건 그냥 낙제점이잖아요. 사실상 전문가들이 이 시스템은 실패했습니다라고 빨간불을 번쩍이며 경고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프랑스를 보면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정부가 은퇴 연령을 뭐 엄청나게 올리는 것도 아니고 고작 이 년 늦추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마어마한 저항에 부딪혀서 결국 알았어, 이천이십칠 년 대선 끝나고 다시 얘기하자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죠. 시한폭탄의 시계는 멈추지 않는다는 걸요. 이건 시간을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폭탄이 터졌을 때 그 위력만 더 키우는 꼴이 되고 있는 겁니다. 벨기에 상황은요, 이걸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정부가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좀 더 오래 일해야 합니다 하고 개혁안을 까 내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어? 더 일하라고? 그럼 그 법 시행되기 전에 빨리 은퇴해야겠다 하면서 조기퇴직 신청 창구로 달려간 겁니다. 와, 이건 뭐 개혁을 하려다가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낸 정말 웃지 못할 상황인 거죠. 이탈리아는 여기서 한술 더 뜹니다. 이탈리아는 사실 과거에 정말 고통스러운 개혁을 해서 간신히, 아주 간신히 재정 안정을 찾아놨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정치권이랑 노조에서 에이, 그때 개혁은 너무 가혹했어. 다시 옛날로 돌아가자! 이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정말 어렵게 한 땀 한 땀 쌓아올린 둑을 자기들 손으로 허물겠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인데? 유럽 은퇴자들 연금 좀 줄어드는 게 뭐 그리 대수야? 라고요. 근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몇몇 분들의 용돈 문제가 아니에요. 유럽 경제의 미래, 더 나아가서는 세계 경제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쓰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유럽과 미국의 미래가 어떻게 갈리고 있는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유럽이 고령화 문제로 끙끙 앓으면서 투자가 정체되는 동안 미국은 어땠을까요? 지난 삼 년간 미래를 위한 투자를 십오 퍼센트나 늘렸습니다. 이건 마치 한 명은 발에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차고 제자리에 서 있고 다른 한 명은 가볍게 앞으로 달려나가는 모습이에요. 결국 이 연금 문제가 유럽 경제의 발목을 단단히 붙잡고 미래로 나아갈 힘까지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연금 문제는요, 단순히 돈 문제를 넘어서 유럽의 근본적인 경제 체력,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의 영향력과 바로 연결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성장의 엔진은 점점 식어가고 해외 투자자들 눈에는 매력이 떨어지고 나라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이게 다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심지어 이천사십 년이 되면 유럽의 평균 국가빚이 지디피의 백삼십 퍼센트를 넘을 거라는 정말 암울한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은 우리가 세계 최고의 사회 안전망을 만들었다는 자부심이 있는 곳이죠. 맞습니다. 정말 훌륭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쭉 살펴본 것처럼 이제 그들은 어쩌면 가장 불편하고 근본적인 질문에 정면으로 마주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 좋은 시스템, 앞으로 그 돈은 대체 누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바로 이 질문에 어떤 답을 내놓느냐에 유럽의 다음 챕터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